네, 부산에서 펼쳐지고 있는 경주 하이라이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있었던 경주 하이라이트로 만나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 출발합니다.
네, 우수급 1경주 함께하겠습니다. 4번의 황준하 선수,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황준하는 선행 재치기 추입까지 다 되는 선수고요. 98점대 종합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5번 윤진규와 3번 조재호가 도전장을 냈는데요. 4번 황준하 선수의 선공에 이어서 5번 윤진규와 7번 문영윤 선수가 그 뒤쪽에서 기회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황준하가 긴 거리 승부인데요. 자, 기회를 기다리던 5번의 윤진규, 그리고 바깥쪽 틀어나오는 7번 문영윤. 자, 직선에서 추입으로 나서는데요. 5번 윤진규는 2위권인, 3위권에서 7번의 문영윤, 1번 최원호가 동시에 들어오면서 공동 3위 기록했습니다. 이경주입니다. 2번의 한타키 선수가 95점으로 득점 선두입니다. 5번 김선구와 3번 최창훈 선수가 멀티형으로 다양한 작전으로 압박에 나섰겠고, 그리고 7번의 김철민 선수, 자, 2번 이타키 선수와 함께 앞뒤에 붙어 타면서 입상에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2번 한타키 한 바퀴 남기고 선두로 나올 때 7번 김철민 선수가 따라 나오지를 못했고요. 자, 5번 김선구 선수가 여기서 바로 뒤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한타키가 긴거리 승부였는데요. 자, 5번 김선구가 2위권에서 직선 추입에 나섭니다. 추입에 성공하는 5번의 김선구 선수, 한타키가 2위권인 쌍승 44.0배입니다. 3경주입니다. 4번의 임재현 선수가 득점에서 앞서 있습니다. 이 선수 선행과 재치기 승부가 좋은데 다만 직전 회차 대상 경주에 출전해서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7번의 강병석이 도전하겠고 선발급에서 특별 승급한 6번의 유현우 선수도 복병입니다. 4번 임재현 선수가 선두권으로 이동할 때 6번 유현우 선수가 먼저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후에 바로 뒤를 마크하면서 자, 지금 두 선수가 1, 2위권. 자, 이제 추입을 준비하고 있는 6번의 유현우 선수 기세는 좋았는데요. 하지만 선두에 있는 4번 임재현 선수 우직하게 선두권 그대로 지켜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임재현, 유현우 쌍승 5.2배입니다. 4경주입니다. 4번의 윤현구 선수 94점대로 득점 선두, 상황에 맞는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자, 5번의 노태경 선수가 뒤를 마크하면서 함께 입상권에 도전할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초반에는 3번의 김광근부터 4번 윤현구, 5번 노태경이 나란히 자리를 잡았습니다만 뒤쪽에 있던 선수들이 앞쪽으로 나오면서 다시 후미권으로 밀렸던 4번 윤현구 선수였어요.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다시 바깥쪽으로 제치는 4번의 윤현구, 뒤쪽에는 5번의 노태경이 마크하면서 쭉 따라 나옵니다. 7번의 손동진까지 제치고 1, 2위권 윤현구와 노태경, 이어서 윤우신까지 쌍복승은 10.5배입니다.
김민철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고요. 추입 승부에 강점이 있고 선행 재치기까지 소화 가능한 선수입니다. 5번의 이진국이 도전하겠고 4번의 신동현도 막판 직선 추입으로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7번의 김민철 타종선부터 선두권으로 빠져나오면서 긴거리 승부였고요. 자, 김민철에 이어서 5번 이진국이 뒤를 마크, 4번 신동현은 후미권에 있는 모습인데요. 점점 선두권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자, 김민철은 지금 오버페이스에 빠지고 말았고 5번 이진국이 제치면서 우승 차지. 신동현 추입 대시했습니다만 조금 모자랐어요. 2위로 골이 납니다. 쌍승 38.4배입니다. 자, 6경주 이어갑니다. 1번의 박민호 선수가 출전하고 있는데요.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93점대 종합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는 1번 박민호 선수였고요. 막판 추입이 날카로운 선수입니다. 자, 선행 재치기가 좋은 5번의 김우현 선수도 도전할 수가 있겠고 추입이 날카로운 7번 이동근 선수도 추입선상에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자, 5번 김우현 선수는 낙차 부상 후에 낙차 후유증에서 지금 벗어나고 있는 과정인데요. 자, 1번의 박민호 선수 지금 김우현 바로 뒤에서 레이스 전개 2, 3위권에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바깥쪽 1번 박민호 선수가 틀어나올 때 이동근이 마크하면서 박민호가 두 선수를 추입했어요. 이동근까지 쌍승 2.6배, 박지웅이 3위로 골이 납니다.
네, 부산에서 펼쳐진 경주 하이라이트로 한 경주 한 경주 다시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이 응원하는 선수들 저도 같이 응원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즐기겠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